지금 강선우 의원, 김병기 의원 사태가 많은 분들한테 안타깝게 다가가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화가 나시는 거고 또 속상한 것도 뭐 당연하죠. 그런 생각은 당연히 하셔야 되고 그게 지금 드러난 사실들이 다 진실이라면 당연히 그분들이 책임을 지셔야 될 일인데 그걸 빌미로 해 가지고 그걸 기화로 들어와 가지고 지금 민주당을 또 분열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. 그리고 또 요새 무슨 이제 친문 친명 가지고 그게 잘 안 먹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친청이라는 걸 만들어서 친명 친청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저는 무슨 명나라 청나라가 다시 생겼나 해서 처음에 황당했는데 친청이 정청래의 청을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더 말씀하셔서 더 기가 막히더라고요. 아니 그냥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정청래 대표라는 사람이 이재명 대표를 배신하거나 이재명 대표를 저버리고 지금의 어떤 정치적 역량이나 위상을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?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? 근데 어떻게 친명하고 친청이 대립하고 무슨 친청 <laughs> 뭐 하여튼 별로 좀 설명하거나 신경 쓰고 싶지 않은 너무 말 같지 않은 얘기라서 예. 이 정도 하겠습니다.